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스팀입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 무료 주간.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를 스팀에서 약 이 주간 무료로 플레이해볼 수 있습니다. 게임도 현재 육십 퍼센트 세일 중입니다. 메타크리틱입니다. 모탈 컴뱃 유저 평점은 이 점 팔 점, 제목 그대로입니다. 핵심 이유는 노가다 요소와 소액 결제 때문입니다. 스팀입니다. 모탈 컴뱃 유저 리뷰 사십이 퍼센트만이 긍정적. 스팀 리뷰도 그다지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피씨 버전은 퍼포먼스 문제도 있다고 합니다. 피씨 게이밍 레딧입니다. 모탈 컴뱃 십일 스팀 리뷰를 봐. 이래서 유저 리뷰가 필요해. 글쓴이는 모탈 컴뱃 십일은 웹진 리뷰어들이 준 칠 점에서 구 점 사이의 점수를 받을 가치가 없다고 적었습니다. 근데 글쓴이도 노가다 요소에 쌍욕을 퍼붓긴 했지만 친구랑 일 대일 대전은 쌍욕 나올 정도로 재밌다네요. 게임즈 레딧입니다. 모탈 컴뱃 십일을 사려고 하면 참조해. 이 게임의 전체 시스템은 니들이 돈을 쓰게 만들어졌어. 글쓴이는 노가다라는 말은 이 게임의 가혹함을 과소평가하는 용어라며 이 게임이 얼마나 극단적으로 장비와 소모품을 얻기 어렵게 설계되었는지를 설명합니다. 또 댓글을 보니 한 캐릭터의 모든 스킨과 brutality를 해금하는데 육백 달러, 즉 우리 돈으로 육십만 원이 든다는 것 같습니다. 모든 캐릭터가 아니라 한 캐릭터예요. 외국 유명 트위치 스트리머가 방송하면서 계산한 거라는데요. 사실 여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브이지 이십사 세븐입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뱀파이어 더 마스커레이드와 데이어스 X에서 영감을 받았으며 현재 빌드는 이천십팔 년 이쓰리 데모 빌드와 많이 다르다. 사실 제목에서 말한 많이 다르다는 원래 꽤 다르다인데요. 인터뷰 기사가 한 두 다리쯤 건너게 되니까 꽤 다르다가 많이 다르다로 발전하는군요. 아무튼 퀘스트 디렉터 메테우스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을 만들면서 가장 영감을 준 두 게임으로 뱀파이어 더 마스커레이드 블러드라인즈와 데이어스 X를 꼽았습니다. 뱀파이어 블러드라인즈는 개발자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일 인칭 알피지의 가장 완벽한 예시이기 때문입니다. 데이어스 X 일 탄은 개발자인 자신에게 커다란 영향을 준 작품입니다. 데이어스 X에서 가장 좋아하는 건 임무를 다양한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데이어스 X는 대사 지문에만 선택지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길로 가느냐 자체가 하나의 선택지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스팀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디엘씨 아틀란티스의 운명 출시. 오디세이의 두 번째 디엘씨 아틀란티스의 운명이 출시했습니다. 우리는 아틀란티스의 운명에서 그리스 신화 속 세 가지 새로운 세계인 엘리시움과 저승세계, 아틀란티스를 탐험합니다. 또 페르세포네와 하데스, 포세이돈을 비롯한 수많은 신을 만난다네요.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영웅이 지닌 진정한 힘을 발견하고 최초 문명이 가진 신비의 힘을 마주합니다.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폴아웃 칠십육 패치 노트, 리페어 키트와 게임 속 카메라. 폴아웃 칠십육 팔 점 오 패치가 단행됐습니다. 핵심 추가 사항은 새로운 리페어 키트와 카메라입니다. 리페어 키트는 다른 어떤 자원 소모도 없이 아이템을 고쳐주는데요. 리페어 키트를 게임 속 상점인 아토믹 샵에서 살 수 있게 하면서 논란이 많았습니다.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주는 아이템을 현질로 살 수 있다는 걸 뜻하니까요. 하지만 베데스다는 리페어 키트를 아토믹 샵에서 살 수 있다는 사실이 어떤 경쟁 우위도 주지 않도록 설계했다고 밝혔습니다. 편의성을 높여주는 요소일 뿐이라는 거죠. 앞으로도 리페어 키트가 어떠한 경쟁 우위라도 주면 즉시 그 점을 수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고급 리페어 키트는 게임 속 도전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앤썸 레딧입니다. 앤썸이 약속한 모든 핵심 추가 사항은 다 미뤄졌다. 외국에서는 레딧이 게임의 공식 포럼 역할을 맡는 경우가 많은데요. 앤썸도 그렇습니다. 앤썸 서브 레딧의 제작진이 직접 앤썸 업데이트 사항을 올렸습니다. 문제는 앤썸이 로드맵에서 사월달에 추가하기로 약속했던 사항이 모두 연기됐다는 겁니다. 앤썸의 근본 문제를 고치느라 아직도 정신이 없어서인데요. 로드맵에서 약속한 길드 지원, leaderboard, mastery 시스템, 카타클리즘 엔드게임 활동 등등은 언제 추가될지 기약할 수 없게 됐습니다. 또 로드맵에선 매주 흥미로운 이벤트가 로테이션 되는 프리 플레이 이벤트도 약속했지만 그것도 기약할 수 없습니다. 레딧에 글을 올린 제작진은 자신의 입으로 직접 앤썸이 우리가 원하던 게임이 되려면 long way to go, 즉 긴 시간이 필요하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긴 시간이 얼마나 긴 시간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유저들을 화나게 한 건 이런 상황에서도 바이오웨어가 솔직하고 투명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약속한 컨텐츠는 어떻게 되는 건지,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 립서비스 외에는 말해주지 않고 있는데요. 덕분에 댓글란은 분노한 코멘트로 점령됐습니다. 천칠백 개가 넘는 댓글이 달렸군요. 피씨게이머입니다. 네팔에서 배틀그라운드 금지가 풀렸다. 얼마 전에 네팔에서 배틀그라운드가 금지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변호사들이 모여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하는 건 헌법이 보장한 자유라고 대법원에 진정서를 냈나 봅니다. 네팔의 대법원이 그 주장을 받아들여 플레이 금지는 국민의 자유를 침해한다며 금지 조치를 잠정 중단시켰다고 합니다. 피씨게임즈 N입니다. 이 완전히 미친 인간은 세키로를 동키콩 봉고만을 이용해 깼다. 프롬소프트웨어 게임은 언제나 황당한 방법으로 깨는 인간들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기타 히어로의 컨트롤러 같은 걸로 말이죠. 세키로에도 이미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가 시간에 취미로 게임을 스트리밍하는 한 게임 개발자가 동키콩 봉고만을 이용해 세키로를 깼습니다. 아르메니아 정부 공식 트위터입니다. 임페라토르 로마를 플레이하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구나. 아르메니아 정부 공식 트위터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임페라토르 로마는 파라독스가 만드는 대전략 게임인데요. 아르메니아가 게임 속에서 강대국으로 나오나 봅니다. 게임은 이틀 후에 출시합니다. 폴리곤입니다. 포트나이트의 성공은 어떻게 에픽 게임즈의 극심한 과로 노동을 가져왔나? 포트나이트 성공의 대가는 개발자들의 갈려나감이라는 기사입니다. 평균 주당 칠십 시간을 일했고 일부는 주당 백 시간까지 일했다고 말하는군요. 겉보기에는 자발적인 추가 노동입니다. 회사는 휴식을 무한대로 보장합니다. 하지만 내가 쉬면 내 동료에게 많은 일이 가는데 누구도 그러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 포트나이트를 만들고 유지하는 일은 정직원만 하는 게 아니라 계약된 스튜디오 직원들도 합니다. 추가 노동을 하지 않는다면 계약이 갱신되지 않을 건 뻔합니다. 엄청난 경쟁 압력 속에서 포트나이트를 계속 잘 나가게 하기 위해 에픽 이사진은 끊임없이 이것저것을 변경하고 추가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 모든 건 즉각 이루어져야 합니다. 뭔가 무기에 문제가 있다는 걸 발견했을 때 그걸 고치는 걸 다음 패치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그건 즉시 고쳐져야 하며 동시에 다음 패치도 준비해야 합니다. 개발자에겐 잔혹한 압력이 쏟아집니다. 게임 산업의 과도 노동 문화는 새로운 게 아닙니다만 온라인 서비스 모델이 떠오르면서 상황은 더 악화됐습니다. 포트나이트 같은 게임은 끝이 없고 갈려나감에도 끝이 없습니다. 게임즈 레딧입니다. 방금 폴리곤 기사를 토론해보자. 방금 소개한 폴리곤 기사에 관해 레딧 유저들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사람의 정신건강을 완전히 파괴하는 건 모호하고 끝없이 변하는 달성 과제라는 댓글이 베스트 댓글로 선정됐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건 사랑하지만 분명한 목표가 없이 오래 일하는 건 실제로 사람을 미치게 한다네요. 그 아래 댓글의 글쓴이는 하루 열네 시간씩 일주일간 일하는 개발자의 하루 일상을 실감나게 적었는데요. 소름이 끼칠 정도입니다. 거의 무간지옥급이군요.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월드워 Z는 첫 주에만 백만 카피 이상을 팔았다. 피씨에서 기대 이상으로 판 건 에픽스토어 때문이다. 월드워 Z가 게임 출시 일주일 만에 백만 카피를 넘게 팔았다고 제작사와 퍼블리셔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월드워 Z는 콘솔과 피씨로 동시 발매했는데요. 피씨는 에픽스토어 독점으로 발매했습니다. 개발사 씨이오 매튜 카크는 제작진은 게임의 성공에 완전히 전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피씨에서의 성공을 콕 집어 말하며 에픽게임 스토어의 지원 덕택에 기대 이상의 성과를 냈다고 말했습니다.
또 앞으로 여러가지 컨텐츠와 미션을 추가해 게임을 더 성장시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다크사이드 오브 게이밍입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한 폴아웃 뉴베가스의 에이치디 텍스처 팩이 나왔다. 만 삼천 개의 텍스처를 네 배 개선해준다네요. 넥서스 모드에서 다운받을 수 있고 기사에 링크 걸려있습니다. 피씨게이밍 레딧입니다. 게임판이 나아가는 방향에 진절머리가 나는 건 나뿐이니? 모탈 컴뱃 십일이 보여주는 끝없는 노가다, 서비스로서의 게임이라는 헛소리, 게임 테마에도 맞지 않는 끝없는 스킨팔이, 자꾸만 더 늘어가는 상점, 모바일 위주로의 변화, 독점 등등을 말하며 요즘 게임판 변화가 당혹스럽다는군요. 베스트 댓글러는 그냥 관심 있는 게임만 사서 즐기고 나머지는 신경 끄고 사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다고 적었습니다. 다시 피씨게이밍 레딧입니다. 왜 일부 게이머들은 대형 퍼블리셔들의 반소비자적 행태를 그토록 쉽게 방어해주는 거니? 베스트 댓글러는 매몰비용 오류라는 가설을 제기했습니다. 경제학 용어이기도 하고 심리학 용어이기도 한가 본데요. 뭔가에 투자할수록 그걸 버리는 게 더 어려워지는 걸 뜻한다고 하네요. 모험러의 어드벤처입니다. 모험러 오리지널 신을 플레이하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우와, 기절. 아우, 빗나가! 하! 야! 거기서 한번 빗나가다니. 두탄 쏘아. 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